내가 마흔한 살을 살아오면서 사십일 년을 살아오면서 내가 지금 이거를 받아들이기가, 그러니까 다 내 걸로 갖기가 힘들다. 그만큼 준비가 안 돼 있다. 어, 그러니 그건 욕심이다. 라고 나와요.
선생님, 그 제 나이 알고 계시죠?
네.
제가, 제가 무슨 띠죠?
소띠 아니에요?
맞습니다.
팔십오 년생?
맞습니다. 그 친구가 지금 이제 사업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 생년월일 한번 불러드릴 테니까 친구 좀 어떨지 한번 봐주세요.
사업? 올해 운은 있네요.
음, 네.
이분은. 올해 운은 들어와 있는데, 근데 욕심이 많아요.
아, 당연히 욕심 있어야죠.
음, 욕심이 많아요. 근데 그 욕심이, 어, 본인이, 본인 어떠한 실력, 내가 갖고 있는 실력보다 너무 큰 욕심을 부린다.
음, 똑똑한데?
똑똑하죠? 사주상 멍청한 사람은 아니에요. 이 사람은, 어, 공부도 가방끈도 길어야 되고,
음,
부모의 복도 있어요. 부모의 복도 있어서 힘들게 막 어렵게 살으라는 팔자도 아니고, 네, 어쨌든 뭐 그거는 나중 문제인 거고, 올해, 올해 운으로 보자면 이분 같은 경우는 운이 있어서 내가 올해는 좀 싸워볼 만하다?
음, 음, 해볼 만하다.
어, 싸워볼 만하다. 그렇지만, 어, 실력에 비해 너무 큰 욕심을 부린다.
음,
이렇, 이렇게 나와요, 말이.
사업을 해도 돼요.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생년월일만 불러드렸잖아요. 사업을 했을 때 좀 괜찮아 보여요?
아니요. 사실은 이분 같은 경우는 선생님 소리 들어야 돼요. 선생님 혹은 교수님.
음, 음, 학자?
공부 더 많이 해서. 그쵸. 근데 여러 사람 앞에 만인을 놓고 내가 뭐를 강의하고 내가 뭘 가르치고 그런 일 해야 돼요.
음,
사업은 안 맞아요.
음,
음. 예를 들어 사업도 뭐 그런 사업은 모르겠지만 뭐 에이아이?
<laughs> 아, 예.
어, 무슨 최첨단 어떠한 과학적인 그런, 그런 걸로 뭘 연구해서 어, 그런 걸로 어떠한 뭐 되게 획기적인 기계를 뭐 만들어낸다든지 그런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라서 어, 그런 사업 그런 거 해야 돼요.
어, 예. 어, 네네네. 네. 연구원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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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올해 운이 그러면은 좀 괜찮아요? 그래도?
올해 운은 좋은데요.
네.
어, 모르겠어요. 욕심이 많다.
음,
내가 준비한 거, 준비한 거에 비해 욕심이 많다라고 나와요.
음.
조심해야 될 게 그러면은 그런 거예요? 욕심 내지 말라고 해야 돼요?
네. 욕심내지 말라고 해야 돼요.
음,
왜냐면 그냥 말 그대로 욕심이, 욕심만 돼버려요.
음,
그러니까 그게 내 욕심대로 다 채워지면 욕심이 아니지.
음,
근데 채워지지가 않아요. 운은 있지만. 왜냐면 그동안 내가 마흔한 살을 살아오면서 사십일 년을 살아오면서 내가 지금 이거를 다 받아들이기가, 그러니까 다 내 걸로 갖기가 힘들다. 그만큼 준비가 안 돼 있다. 어, 그러니 그건 욕심이다. 라고 나와요. 본인이 어떠한 큰 욕심을 내고 큰 사업을 더 크게 벌리려면, 글쎄 사업한다고 자꾸 그러는데 난 사업이 아니라고 나오지만 어쨌든 어, 아, 앞으로 한 십 년은 더 있어야 돼요.
그렇게 오래요?
그럼요. 근데 다른 사람 같이 아 이거 안 돼. 포기해. 나 딴 거 할래. 하고 포기도 안 해.
어, 그건 맞아요.
어.
근데 십 년이나 있어야 된다고요?
네. 인생 경험이 부족하다. 인생 경험이 부족하고 사람의, 사람 경험이 부족하다라고 음. 나와요. 왜냐면 본인은 되게 자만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내 욕심만큼 다 내 걸로 만들려면 내공을 많이 쌓아야 돼요. 그러면 세상 경험이 부족한 거죠. 그게 인생 경험이든 어떠한 사람의 경험이든. 그래서 이 친구는 머리는 굉장히 영특하고 하나를 알려주면 두 개, 세 개를 깨우치는 그런 영특한 머리를 타고났지만 어, 머리 좋은 거하고 경험하고는 또 틀린 문제거든요. 그래서 이분은 앞으로 큰 사업을 하시려면 내가 시, 대표 자리에 올라가서 앉을 정도 씨이오 소리를 들으려면 인생 경험도 더 많아야 되고요. 사람 공부, 사람 경험도 더 많아야 돼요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후반기 가서 이분도 가을, 여름 넘어서서 여름 아니면 가을 그때쯤 그때 가서 뭔가 말 조심해야 돼요.
음,
내가 내 무덤 파는 말을 해요.
음. 그건 제가 전달할게요.
어. 네. 나는 그런 의도로 말을 한 게 아닌데 그 말이 이상하게 바뀌어서 어, 일파만파 퍼져요.
음,
그래서 욕을 안 얻어먹어도 되는데 욕을 얻어먹고 또 이렇게 막 사람들한테 이렇게 손가락질 맞고 질책을 당하죠.
음. 감사합니다.
네.